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으로 먼저 인사드려요. 저는 지금 포르투갈의 algarve라는 지역에 파루라는 휴양지에 여행 와 있어요. 저기 이렇게 보이시나요? 제가 손으로 가르쳐드리면 저쪽에 오늘은 Sunday인데 사람들이 fisher들이 나와서 지금 낚시를 즐기고 있는 거예요. 일정한 간격을 두고서 낚싯대를 들여놓고, 우리나라랑 좀 다른 방식인 것 같아요. 삼각대 같은 낚싯대를 들여놓고 그 앞에 서서 바다 낚시를 이 라인부터 coastline부터 해서 제가 보여드리면 저기 저쪽 반대편 저쪽에 보이시나요? 저쪽에 저쪽 coastline까지 정말 fisher들이 다 줄지어서 일정 간격을 두고 낚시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이곳은 파루라는 휴양지고 아프리카가 바로 이 바다 건너편이 바로 아프리카 대륙이에요. 모로코가 있고 한 1시간 정도 거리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아름답죠. 포르투갈의 가장 남쪽에 위치해 있는 곳이에요. 한국 분들은 많이 아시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날씨는 지금 현재 한 23도, 24도 정도 되고 있고, 정말 <laughs> 여행하기 가장 좋은 시기가 아닌가. 여름에는 포르투갈은 굉장히 많이 더우니까. 이제 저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정말 너무 좋아요. 런던에, 영국에서 삶도 너무 좋지만 <laughs> 여러분도 알다시피 비가 너무 자주 오고 겨울에는 온도가 많이 내려가진 않지만 으슬으슬 많이 추워요. 그러니까 비가 계속 오고 습하다 보니까, 습도가 높다 보니까 그 습기에서 오는 그런 으슬으슬한 추위 그런 거, 그리고 곰팡이도 너무 자주 생기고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해는 가끔 나왔다 뜨고 막 이러니까. 근데 지금 이 포르투갈에 와서 <laughs> 이 햇살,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여기서 하고 있는 건 그 선베드에 누워서 태닝하는 거. <laughs> 정말 해가 너무너무 소중하고 좋다는 걸 이곳에 와서 느끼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저와 함께 그 파로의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, 햇빛이 지금 너무 강해서 안경을 벗을 수가 없어요. 눈을 뜰 수가 없어서 없을 정도로 지금 아름다워요. 지금 시간은 몇 시야? 10시가 안 됐는데도 지금 이렇게 아름답고 따뜻하고 한 계절이에요. 지금 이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건 4월 2일인데, 4월 2일 지금 온도가 아침 최저 기온이 한 14도, 15도 정도 되고, 그다음에 낮에는 한 24도 정도 되는데, 햇살이 너무 좋다 보니까 24도라고 해도 거의 한 한국에서 느껴지게 체감 온도는 한 27, 8도, 딱 수영장에 들어가서 수영하기 좋고, 그 다음에 태닝하기 너무 좋고 한 계절인 것 같아요. 여행 오실 분들은 3월 말 4월 초에 포르투갈에 오셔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오늘 제가 이렇게 <laughs> 다시 한번 멋진 풍경 이렇게 파로를 소개해드렸어요. 이 도시에 대해서 많은 것을 공부해 오진 않았어요. 이번 여행의 목적은 all inclusive 리조트에서 마음 편하게 아들과 햇살 받으며 감사한 마음으로 자연을 즐기는 거, 그리고 리조트에서 휴식하고 태닝하고 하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리조트 밖으로는 나가지 않을 계획이에요. 그래서 이게 지금 beach도 private beach여서 이렇게 나와 있고 그 coastline 따라서 저기 끝까지 다 산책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제가 이 파루에 있는 동안에는 계속 이렇게 coastline을 산책하고 리조트에서 수영하고 sunbed에 누워있고 하는 제 인생에서 그런 시간을 가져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그냥 relax함 그런 거는 가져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이번에는 한번 그런 것도 해보자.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책만 읽고 <laughs> 태양 아래서 태닝하고 책 읽고 그리고 칵테일 마시면서 그냥 인생에 감사하는 시간 그런 거 한번 가져보자 해서 이렇게 오게 되었어요. 여러분도 언젠가 기회가 되시면 이 파루의 아름다운 자연으로 한번 놀러 오시길 바랄게요. 마지막으로 파로의 아름다운 coastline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. 저 또 인사드리고 여러분 좋은 소식 기다리고 <laughs> 계시는 여러분께 좋은 인사 드릴게요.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좋은 소식 있으면 저에게도 들려주시고요. Bye. See you later.